하려고 하면 할 수 있을 거야. 내가 캠페인 한 것보단 쉽겠지 그래도. 자, if 시나리오입니다. 요거는 통상 시나리오를 깨면은 열립니다. 자, 손견의 중흥. 반동탁 연합의 일원인 손견이 동탁으로부터 낙양을 탈환한 정세. 손견은 본거지를 남방인 장사에서 수도 낙양으로 이동하고 착실히 병력을 증강해 간다. 단 주변이 모두 타세력이 지배하에 있는 만큼 난이도는 높다. 어, 그거는, 그거는 좀 이따 얘기합시다.
역진 동탁을 무찌르고자 결성된 반동탁연합. 하지만 연합한 각 제후들이 저마다의 이권에 집착한 탓에 전과는 오르지 않았다. 그러한 와중에 동탁 타도에 정열을 쏟는 한 명의 장수가 있었다.
그래도 사마소 얼굴 보다가 손, 동탁 얼굴 보니까 반갑다.
강동의 호랑이 손견이었다. 선봉을 선 손견은 동탁군과 격돌하여 대승을 거두었다. 손견의 무용을 두려워한 동탁은 낙양에 불을 지르고 장안으로 도주. 손견은 낙양으로 입성하여 황폐해진 도시를 재건하고자 전력을 기울였다. 한위 중흥에 전력을 다하는 손견의 모습에 사람들은 갈채를 보냈다. 때는 서기 백구십일 년 한위 조평 삼 년이었다.
동탁이 동탁이 그 우리나라 역사 같으면은 망이나 망소이를 보는 느낌이라면은 사마소는 이지용 보는 느낌이라서 되게 싫어요. 더 싫음. 동탁이 어 우리나라 정치인에 비유하자면은 김두한 같은 놈이라면은 그 뭐 좀 적절하지 않지만 아무튼 김두한이라 합시다. 김두한 같은 놈이라면은 사마소는 예, 이병철이나 이제 이건희 같은 놈이기 때문에 더 꼴보기 싫네. 자, 아무튼 어, 반동탁 연합에서 만약에 손견이 낙양을 점령하고 눌러앉았다면 어떻게 됐을까라는 시나리오입니다. 아직 유언이 살아있고요. 동탁도 멀쩡히 살아있고 마등도 살아있습니다. 반란군 새끼들. 어, 뭐 이런 시나리오입니다. 군웅할거하고 비슷한 느낌으로 하면 되는데 낙양 상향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이게 그 상당히 도시꼴이 좋지 않은데 이게 왜 그러냐면은 어, 동탁이 왜 장안으로 튈 때, 장안으로 튈 때 낙양을 초토화시키고 왔잖아요. 그것 때문에 이제 요꼴이거든요.
하려고 그러면 사실 재밌게 할 수 있을 만한 시나리오인데, 다만 이제 주변이 공백지가 없습니다. 허창에는 그 우리 프린세스가 있고, 완에는 원술이 있고, 그때 남양에 원술이 있었구나. 그 다음에 연주에는 바로 이제 조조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동군에는 유대가 있나? 예. 그 삼국지 나인 특성상 주변에 그 세력들이 많으면 좀 게임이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그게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왜냐하면 조조는 예를 들면 남쪽에 회남 지역이 뻥 뚫려 있거든요. 서주나. 그래서 조조는 상대적으로 쉽습니다. 근데 손견은 뻗어나갈 지역이 없어서 그렇게 쉽지 않을걸? 하북 지역에는 상당히 알록달록하게 잘 나와 있고요. 뭐 시나리오 주인공이 손견이만큼 손견을 해보면 아마 재밌을 거예요. 저는 요 시나리오를 선택해서 그 뭐죠? 연암 같은 데서 신세력으로 많이 했던 기억이 나는데, 나름대로 손견이 잘 버티는 것 같아요. 에이아이 손견은. 사람은 잘 모르겠습니다. 아, 손견이 혼자 낙양을 복구시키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돌아간 거야? 내가 아직 오지를 못 읽어가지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역사적 배경이 있는 시나리오입니다. 가상 시나리오긴 하지만.